지금은 일곱 시입니다. 저는 맥도날드에서 아침 사가지고 졸정원이라는 곳에 갈게요. 비가 왔었었나 봐요. 아, 맥도날드가 저 위에가 아니었는데? 이쪽 밑이 맞는데? 아니면 저기 뭐지? 훼미리마트에서 어, 여기 맥도날드 있어요. 자, 아침 포장해가지고 그냥 이거 기본 사다, 아, 쌍추 들어간 거 사야 되겠다. 네, 일단 들어가 볼게요. 어차. 너무 많고 그냥 아침 그냥 이거 먹겠습니다. 그리고 얼음은 어, 커피가 종류가 많은데 기본인데 아이스로 할 건데. 어, 이거 뭔지 모르겠다. 그래서 십칠 점 오. 그러면 뭐가 시킨 거지? 어, 이거 하나랑 아이스로 그래서 삼천오백 원 테이크아웃 할 거고, 알리페이 할 거고, 여기다가 그냥 갖다 대면 돼요.
잠깐만 껐다가 끌게요. 어, 저는 졸정원 도착했고요. 아니, 입구 걸어가는 중입니다. 비가 한두 방울씩 오는데 저 모자를 썼어가지고 여기 한 두 시간 봐야 된다고 하는데 자, 이렇게 비가 오고 있습니다. 비가 많이 오네. 근데 모자 썼어가지고.
需要他讲解吗？
带不上去，有那个你不是透明的还是？他要能防止，我就给你拿来。打电话给你爸，你爸说了啥？
이쪽은 박물관인가 보다. 맥모닝 어디서 먹어야 되는데 비가 와서 길빵하기도 그러네. 제가 그 근처 가서 찍을게요. 저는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반으로 이렇게 지정을 했어가지고 지금 여덟 시 안 됐거든요. 들어갑니다. 저 안에 표도 찍고 해야 되니까 그 안에 들어가서 다시 켤게요. 자, 저는 들어왔고요. 여기 입구고요.
没有官方讲解器啊，走那讲那。
이렇게 해서 들어왔습니다.
这边有官方讲解器啊，知道对面讲解，走那讲那。
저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건가? 사람들이 저쪽으로 먼저 들어가네요.
这边有官方讲解器。
어디 벤치에서 먹고 시작했으면 좋겠는데. 아, 어차피 통해지는구나. 어차피 사 대 정원 중에 하나라고 하니까 비가 오니까 오히려 난 듯. 습하긴 한데
你可别来回跑，让我拉着手啊！你一会儿找不着你了，人多。
不用，园子不是很大，不用你慢一点。
뭐 또 공사하는 보수하나 보다. 이게 개인 정원이었다니.
你你我手机在你那里是吧？
아, 저기 좋은 자리 있다. 먹고 시작합시다.
这个一这个包子装，那整的那还叫黑的啊？多少装？干，我来咋不出去？
哎呦喂！我让你坐，你还笑。
哎呀，这不好吗？
爷爷，
又可以拍照。
자, 여기 위치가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길빵 먼저 하고
你不用拍你的，你就坐这儿，我就把你这个样子拍掉。哎，别找我，我疼呐！
먹고 키겠습니다. 아니, 제가 지금 여긴 휴게소거든요. 편집하느라고 수박하고 햄버거 시켜달라고 했는데 수박 있다고 수박 주셨어요. 그래서 완전 햄버거 오면 햄버거랑 그리고 수박 먹고 한 몇 개는 좀 편집을 해놓고 노래를 할 것 같아요.
전화 와가지고 나 모르니까. 뭐 하여튼 이거 먹고 편집 좀 하고 어느 정도 편집을 해놔야지, 그리고 미리 올려놔야지 제가 마음이 편해서 놀기도 편해서 일단 오늘은. 그리고 밖에 날씨가 더워가지고 저는 아까 졸정원 갔다가 다 씻고 이렇게 왔어요. 다 씻고 아니면 요것 좀 하고 수박 먹고 햄버거 오면 다 시킬게요. 수박이 맛있어. 갑자기 이상한 구조. 저 배터리가 없어. 마요네즈 들어가서 맛있네. 이게 날 수도 있겠다, 이 구조가. 아, 아까 졸정원에서 연달아 삼, 사십 분을 찍었더니만 감자 두꺼운 걸로 했어요. 가루인 줄 알았어. 여기도 파인애플 햄버거 있더라고요. 아침에 맥모닝 그 조그만 거 하나 먹고 한 삼, 사십 분 열심히 걸어 다녔더니만 졸정원 배고팠었나봐요. 개눈 값이더지 먹네. 제가 어저께 국수 먹은 거 그것도 나중에 내일쯤 배달시켜 먹어야 되겠어. 제가 그 뭐지? 간 볶음? 간 삼겹살 볶음 국수 그거 제가 먹고 포장해왔잖아요. 거, 제가 걸어서 십칠 분이었거든요. 배달 오토바이로 오니까 내일 그거 찾아봐가지고 내일 시켜 먹어야지.
배가 부릅니다. 전 이거 먹고 감자도 먹고 오늘은 편집, 저녁은 밖에서 나가서 먹고 싹 씻고 편집하니까 너무 좋아. 개운하고. 이따 봐요. 지금 깨끗할 때 좀 찍어야 되겠다. 여기 여기 이렇게 되어 있고 저쪽에는 이제 세탁 그거랑 약간 옥상 이런 분위기에 이렇게 있고요. 여기도 저기도 저렇게 있고요. 여기는 신발, 여기는 화장실, 요런 데는 여기는 샤워실, 요렇게 이렇게 쭉 이렇게 청소하시는 분이 아닌 청소 막 하시려고 지금 열두 시가 안 됐어요. 저는 저기 가서 저쪽으로 꺾어 쭉 가서 저쪽으로 또 꺾어줘야 되는 곳이에요. 뭐 이렇습니다. 더는 안 찍을게요. 오 층이고 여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